하하.
할 거 많아요. 뭐지? 다섯 살 때 이 차하고 열 살 때 또 일식도 해야 돼.
아,
니도 브롤 들어와.
이제 교정도 계속 해야 되고.
애가 고생 엄청 많이 하겠네.
왜 이렇게 많아?
많이 하.
이 사람 뭐야? 음!
오빠도 그렇게 애들 삼남매 건강하게 잘 자랐으니까 복 받은 줄 알아요. 진짜 말도 다 잘하잖아.
엠즈.
갑자기, 갑자기 또,
근데 미안이한테 어
나한테 맨날 그래. 나 자기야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갑자기 왜?
우리 옛날에 이건희 대천문 기억나?
어.
그래.
그 얘기를 막 해. 그러면서 미안하, 넌 못 받은 거야. 너 잊지 마. 이건희 그때 대천문 때 너 이건희 건강하기만 하면 어 괜찮다고 모든 거 다 괜찮다고 했던 거 잊지 말라고.
그래. 그때 제일 저랬어. 그때 막 하다가.
하지만 잠시 다 인간은 망각의 부분 다 있는 거.
아니야, 요즘에 오빠 뭐냐 말 뭐 해가지고 언어 치료 받는데 얼마나 많은 거
야, 너 벨트 뭐 하는 거야?
말 브롤 대장?
알지? 근데 오빠네 애들은 말도 다 잘하고 이미 돈을 벌고 태어난 거지.
야, 샌디야, 뭐해?
언제 안 해줬어?
안 그래요?
아, 근데
아, 나나나.
엄마가 아까 분명히 해줬는데.
주변에도 말을 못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그래, 그래. 근데 오빠네 애들은 말을 얼마나 잘해.
속성연기.
깜짝이야.
그러니까 돈을 벌고 태어났지.
차차차차차차차차.
당면 맨날 돈이라고 나한테 뭐라고 하는데 이미 돈을 벌고
아, 죽었다.
어쩔 수 없어.
태어났는데 모른다니까 쟤는.
두 개 백이야.
잘해보지 마.
또, 또, 또 짜증내지. 또 하기 싫은 거 시키면은.
애들 뭐 먹을 거 안 샀나?
불사조 하면.
샀어.
음료수 사, 음료수.
애들 좀 뭐 주지 그래.
과자?
어.
아, 좀 자라고.
나 상자.
자겠어? 뭐
아니,
아니, 아린이
놀러 가는데?
오빠 저기 그 가서 하는 게 나아.
잘라고 샀어.
지금 거기서 까지 말고.
그래.
어, 그 숙소 가. 미안해. 숙소 가. 저기 괜히 먹으면 또 배 아프다 뭐 하다 또
마실 거라도 주던가.
아이스크림 있어.
줬어, 마실 거.
아.
음, 메가 상자 열 수 있는데.
그 약간 배고파야 밥도 잘 먹어요. 그거 아까
점심으로 뭐 주지?
음,
아무나 저기 짜장 먹으면
우리 아침에 짜장 먹었어, 애들.
애들 먹을 걸 안 샀어?
아니?
팔 비트.
라면, 라면 사고 저녁에 고기 먹을 거고.
짜장.
짜장, 너네들은 짜장 고기 갖고 왔지.
김 안 갖고 왔어, 김?
에이, 김, 김 까먹으면 안 되지.
미안이가 다 갖고 왔어. 하나도 안 들어.
이 집은 맨날 호텔로 다니니까 못만 와.
어?
어, 저 집은 돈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또 봐봐. 내가 오빠 아까 또 아까 얘기한 것도 잊고 있었구나.
돈이면 다 되니까.
돈을 벌고 이미 태어났다고 했잖아. 지금 시은이도 말 안 해서 그렇지 지금 이게 언어 치료하는 거랑 얼마 좀 돈 많이 들어가는지 알아요 지금? 이 시간과 그걸 어떻게 다 할 거야.
에휴, 그게 형이 본인한테 들어가는 것만 아껴도 시은이도 뭐 투자해서 줄 수 있지. 본인이 자꾸 이것저것 사달라고만 안 해도 괜찮, 괜찮을 것 같고 막.
내가 뭘 사준다고 해 요즘에 뭐 요즘 먹어도.
그걸 아낄 생각을 안 하고 뭘 자꾸 애한테 돈 많이 들어간다고.
요즘 그렇게 본 것 같았는데 예전에.
아니 그렇게 하니까 그런 거 같다는데.
점심에 너네들은 왜 짜장 그거?
음. 아니 너 뭐 또 갖고 왔다며 뭐 짜장 이런 거 다.
짜장밥? 짜장밥 주든가.
짜장 아무거나 줘. 아 햇반도 있구나.
매운 거 엄마가
그럼
그래, 햇반도
많이 사랑하는
됐어.
김에 싼 아, 이건희가 김에 싼 거 잘 안 먹어.
그거 하면 되지 뭐. 이건 내가 줄게 그러면.
이거 여기는
잘못 먹다 보면 무슨 안 먹는데, 너네한테.
아니면 육개장 사발면 줘도 돼, 이거는.
그래. 너네가 잘 먹는데.
아, 여기 여기는 어떻게 되지?
거짓말해. 정미야.
그치?
정미야.
백돌이 사이클.
어?
센터에 끼어들기.
이거지, 잘 안 먹어.
너네 애들 참, 야, 이거 잘못 먹,
엘프리모.
이한이는 김이랑 밥만 주는 거 잘 먹게.
어, 죽었다.
애가 저렇게 키가 야, 잘 먹잖아. 애가 그러니까 저렇게 키가 크고 좋은 거잖아.
맞아.
솔직히 뭐 밥 주고 투정 안 하니까.
벗을래? 하나? 어? 어? 아린이 심하락대.
심하렵대? 어, 알았어.
이건이랑.
아리나, 휴게소 나올 때까지 조금 참을 수 있어?
휴게소 뭔데? 이따 가자.
참을 수 있어, 아린이.
참을 수 있어, 없어?
참을 수 있지.
완전 급한 거야, 뭐야?
아리나, 저 뭐냐?
몰라. 방금 전에 물어봤을 때는 엄마는 휴게소 얼마나 걸려?
뭐지?
휴게소가 지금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일단은 받아 세울 수 있는 데가 있는, 화장실 있는 데를 보자.
아리나 많이 급해?
해?
대답해줘.
어?
대답해줘.
삐져서 얘기 안 해.
왜, 왜, 왜 삐지게 했을까?
아까 소리 질러가지고.
미안이가 엄마가 힘들어서 그래.
Showdown.
화가 많아.
응?
사 개월째 같이 있어서 그래.
그래, 맞아. 그래도 나가봐라 엄마만 사는 게 없어.
어딜 나.
엘프리모.
이제 나가고 하면 오빠 그래도 엄마가 제일 잘해주지. 미안이가 얼마나 애들한테 잘해줘요.
아니야.
아빠 상자 열려. 이제 상자 열아홉 개 모았어.
너 또 게임하니?
게임해, 냅둬.
이제 깔까? 아니, 까지 말자.
그래도 말도 잘 듣잖아, 게임하니까.
백 개 모아서 깔자고 했어.
어.
일 등은 제 것입니다.
그냥 어디 서울 때 있으면 밖에서 싸도 돼.
근데 여기는 위험해서 안 돼.
여기는 애매해요.
여기는 안 되고.
아리나, 조금만 참아봐. 에?
추천.
뭐 좀 보여줘, 미안아.
대답해야지.
아린이, 차라리. 아리나, 엄마한테 뭐 좀 보여달라고 그래.
아예 안 보여. 볼 거야?
어? 보여줘. 그래야 조금 있지.
안 본대.
어?
잔 에스.
얘도 고집 있어.
와우.
애가 당연히 고집이지, 그거.
와, 엄청, 와, 성 엄청 예쁘다.
애도 사람인데.
와.
애한테는 그렇게 간, 나한테 그렇게 간대, 말이.
아니, 태연이 오빠가 맞아. 미안해 좀 간대.
나애는 되게 빡빡한 기준에 맞춰갖고 나를 그냥 쪼고 쪼고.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애들한테만 다 있어.
얘는 누구야? 브롤티비. 얘 누구야?
한마디를 하면 양쪽에서 세 마디가 날라오네, 진짜.
미안이도 잘해줘요. 미안이 오빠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데 맨날 나한테 오빠 칭찬만 해. 태연이 오빠 너무 멋있다고. 그래서 지금.
장우 오빠 닮았잖아.
그니까.
태연 오빠.
딱 보면 맨날 좋다고 하는 사람 보면 기승전 다 어, 태연이 오빠도 비슷한 것 같은데 다.
어디가 비슷해, 맨날 다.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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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뭐냐 건조기인가 뭐 돌려서 태연이 오빠 지금 바지도 짤딱하잖아.
쇼다운.
근데 이장우도 짧, 어, 짤딱한 발목 확 들어간 걸로 저 뭐냐 오토바이 타더라고 하니까
이장우 발목 돌아야 되는 패션에. 어, 맞아, 맞아.
이거 꿀팁이지, 진짜 꿀팁.
아 미안이가 저렇게 등치가 큰데 저렇게 짧디짤딱한 옷을 입은 남자를 좋아하는구나 내가 생각했지.
해킹 꿀팁.
이미지도 비슷해. 전석호도 오빠 비슷하지. 저 누구냐 이장우도 비슷하지. 아, 미안이가 그런 스타일 좋아하더라고. 뭐지? 거기서 오빠 참 수염 좀 길어. 미안이가 또 약간 수염난 남자들이 좋아하더라고.
내일 이발 안 하면 되겠네. 아니, 내일, <laughs>
그러니까
와,
내일 이발이란다.
어 아니면은 매직으로 너 오빠 여기 좀 이렇게 좀 톡톡 두들겨줘 여기 해가지고
와,
수염이 많이 안 나, 우리 신랑은.
어? 아니 그니까 근데 또 오빠 매장에서 일해야 되니까 깔끔해야 되니까 못하니까 휴일 같은 날 너가 이렇게 매직으로 좀 해줘.
와.
안 지워줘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안 지워준다고요.
지울 수 있는 건 모르지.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예뻐? 골드메카크로?
야 근데 닮았어.
뭐?
그 태연이 오빠랑 뭐냐 이장우랑 닮았어.
어, 왜,
닮았어.
이장우는 얼굴이 엄청 갸름하고 하얘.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이거 끝나면 안 돼?
태연 오빠 오빠도 오빠 얼굴 갸름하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지?
갸 그건 나이 들어서 늘어난 거고 오빠 그거 저 뭐냐 리프팅 하면은 다 올라가.
하관이 많이 늘어났어. 보톡스도 잦아야.
어 그래. 그리고 또 얼굴에 주사도 좀 한 여러 번 맞고.
야, 여기 야, 좋다.
여기 살아 그러면 미안해.
옆에. 살, 나 이런 데 살고 싶어. 야, 집값 비싸겠다, 야.
오빠 여기 미안 여기 살고 싶대. 거기 어디야? 남양주 미안하?
아니, 여기 아파트 말고 반대편에 주택단지 있어.
이천을.
여기 남양주야?
응 여기 보니까 남양주시 이렇게 있네.
인천이 살기 좋지, 집값도 싸고.
대박.
나 근데 연고지 없는 데는 못 살겠더라.
저 오빠 이제 비싸 이제 인천이 더 이상 옛날에 인천이 아니야.
인천이 그동안 너무 쌌던 거지.
그래.
말이 안 되게 쌌던 거지.
이제 올라갈 거야. 송도는 어마무시할 거야. 가성비가 너무 좋았지 인천이. 아니 그럼 오빠는 원래가 인천 사람이에요?
서울.
아, 뭘 서울에서 태어나서 얼마 안 살았잖아.
오빠 서울 오빠 서울에서 오빠 서울 어디서 태어났는데?
홍제동, 홍제동,
태어나기만 서울에서 태어난
아 오빠 저
홍제동,
거지.
뭐냐 저쪽에 여, 은평 쪽 살았어?
홍제동.
부평 사람, 부평 사람.
홍제동. 아,
아 그러면은 홍대구에 어?
뼛속까지 부평 사람.
아니 홍대구에서 살다가 그럼 언제까지? 그럼 초등학교 거의 남아?
아니.
어.
아니야.